<laughs> 정우야, 얼굴 보이게 해봐. 오, 알라딘 솜사탕.
또 난 사러 갈게.
어, 우리도 이제 장난감 사러 갈 거예요. 가자. 우와, 이 장난감 줄이 엄청납니다, 지금. 장난감 줄이 너무 길어서 다른 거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정우야, 정우 일로 와봐. 저기 게임존이라고 뭐 있는데 한번 저기로 가보자. 게임존에서, 아, 윷놀이 하는 것 같아. 정우야, 가보자. 안녕. 게임 방법이, 아, 더 많이 나온 사람이 달러 받기. 선생님을 이기면 우리가 일 달러를 받을 수 있나 봐, 정우야. 정우 화이팅. 정우야, 선생님 이겨야 돼. 그래야 일 달러 주시는 거야. X자가 무슨 말인지 알지? 그림이 X자가 많이 보여서 좋은 거야, 우리가. 선생님이 너무 고수, 고수들만 모이셨는데, 오늘.
어, 이거 뭐지, 뭐지? 어, 됐다!
<laughs> 정우 화이팅! <laughs>
이겨야 돼요.
X자가 많이 보이는 게 좋은 거야, 정우야. 해봐, 정우. 오, 정우 한 번에 이겼어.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 정우 이겼어, 한 번에. 하이파이브. 예. 솜사탕 한번 먹어요, 우리 아들.
저거 너무 쉬운 거 아니야?
그랬어? 오, 이기니까 쉽지.
하나, 둘, 셋.
해봐, 정우.
하나, 둘, 셋.
해봐, 정우. 정우 이제 딴 데로 또 이동하자. 오, 무지개 달러 우리 받았어요. 아무거나 쓸 수 있는 달러예요. 여기는 사탕 쿠키 가게예요. 정우야, 여기서 너 사고 싶은 거 많이 사, 정우야. 쿠키 캔디는 이제 파란색이고, 무지개는 아무거나 샀으니까 무지개도 쓸 수 있어. 음, 파란색. 음, 정우 골라. 우와, 엄청 많아, 정우야. 정우야, 그냥 다 골라. 괜찮아. 달러 많이 있으니까. 어떤 거? 이거, 이거? 정우 이것도 좋아하잖아. 캔디. 이거 아니에요? 바이바이. <laughs> 이번에는 이제 문구점이야. 여기 stationery, 여기는 문구점. 그러니까 정우가, 정우가 이번에 필요한 거 많이 사자. 우리 정우가 좋아하는 스티커도 있다. Hello. 자, 이제 정우 골라봐요. <laughs> 어떤, <laughs> 눈에서 지금 레이저 나갈 것 같아, 정우. 어떤 걸 골라야 되나. <laughs> 자, 우리 정우 뭐 골랐죠? 여기서 문방구에서 귀여운 선인장 연필캡이랑 이거. 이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정우야? 꽃? 꽃 볼펜 골랐어요.
어, 아빠, 우리 집에 이거 백지.
음. 그래, 이거 되게, 이거 굉장히 그 유명한 일본 그 저기 작가분이 계세요. 그분의 그림이에요, 이게. 나중에 알려드릴게요, 제가. 음. 자, 이제 다음 장소로 이동. 반찬 가게, grocery, 발음이 갑자기 꼬이네요. Grocery store 반찬. 반찬 가게 왔습니다. 좀 깍두기 아니면은 멸치 어떤 거? 오늘 오징어 덮밥? 그러면 아빠는 참치 마요 덮밥.
How much is it?
아, 오, 정화 드려 선생님. Here you are 하고.
Thank you.
골라봐. 울지 말고 정우야.
옥상에서 괜찮아?
음. 천천히 생각해봐. 제가 볼게. 밥 일로 와봐. 정우 어떤 거, 어떤 거 골랐었어, 집에서? 그러면 정우가 비행기 고를 수 있고, 정우가 이 달러짜리나 일 달러짜리도 고를 수 있고. 선생님, 이거 비행기 남았어요?
어, 이거 다 팔렸어요.
아, 다 나갔어요?
그, 이거랑, 이거랑,
정우, 아, 이건 있어요? 그럼 아빠는 야구할까?
네, 이거,
그래. 이거, 선생님 이거 있어요?
이거는 다 팔렸어요.
<laughs> 역시 재밌어 보이는 것들은 금방 다 나갔네.
<laughs> 애기들이.
선글라스 멋있네, 정우야. 선글라스 골라봐. 정우가 마음에 드는 거 하나. <laughs> 정우 멋있다, 야. 오, 파워레인저. 이제 다 사고 이제 과일만 마지막으로 남았어요. 우리가 삼 달러 남았어. 요걸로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과일 사갖고 가면 돼요. 밥 뭐 골랐었지, 정우가? 정우가 어, 오징어 덮밥이고 아빠는 참치 마요 덮밥. 아빠랑 맛있게 먹고 이제 집에 가자. 배 하나랑 바나나 하나 사면 될 것 같아. 배 있고, 그러네. 배 이 달러, 바나나 일 달러. 하나
What do you want?
골라봐요.
Pear, banana, apple, persimmon, tangerine.
오, 세 개 고를 수 있다, 정우야. 정우 하나씩 골라봐. 여러분, 오늘 정우랑 킹콩 마켓데이에서 십오 달러로 이렇게 많이 샀어요. 친구들한테 뭘 샀는지 보여줄게요. 정우야, 이거 뭐지? 그렇지, 귤. <laughs> 그 다음에 바나나. 그렇지. 이거는 배. 이거는 우리 정우 책이고, 그 다음에 이거 야구 방망이. 그 다음에 사탕. 와, 엄청 많아, 정우야. 그 다음에 어, 로보트, 태염 로보트 두 개. 이건 선생님이 아까 사실 보너스로 우리만 하나 더 주셨어. 비밀이야. 그 다음에 선인장 연필캡도 샀고요. 또 이거 볼펜. 정우가 좋아하는 꽃 볼펜. 그 다음에 깍두기. 그 다음에 선글라스, 멋진 파워레인저 선글라스 샀고, 오징어 덮밥, 불고기 덮, 아니, 참치마요 덮밥. 이렇게 십오 달러로 이렇게 푸짐하게 샀어요. 이제 우리 정우랑 맛있는 점심을 먹겠습니다. 정우, 이제 우리 밥 먹자. 정우 배고팠지?
정우야, 공원에서 먹으니까 더 맛있을 것 같아. 와, 오늘 날씨도 좋고. 정우, 우리 맘마 먹자. 그리고 우리 정우 일로 와. <laughs> 정우 먹어봐. 꼭꼭 씹어 먹어. 음, 맛있겠다. 정우 안 매울려나? 우리 정우한테? 먹어봐, 정우야. 응. 어때? 맛있어? 정우야, 오늘 킹콩마켓데이 재밌었어요?
응.
<laughs> 우리 정우가 멋진 파워레인, 파워레인저 안경을 끼고 마지막 인사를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들한테 인사하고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응, 정우야. 아빠 공 던져볼 테니까 정우야 쳐봐.
응.
화이팅! 공 <laughs> 던진다, 정우야. <laughs> 폼을 알려줄게, 아빠가. 우리 박정우 선수 던지겠습니다. 공을, 정우야, 아빠를 보지 말고 공을 끝까지 보면 돼. 할 수 있어. 정우야, 던진다. 공을 끝까지 봐, 정우야. 아까 그 자세 취하고 옆으로. 그렇지. 자, 잘 봐. 공 끝까지 봐. 아, 잘했어. 한 번 더. 좀 홈런 한 번 하는 거야. 자, 공을 봐. 공 아빠 보지 말고 공을 봐. 자, 공 끝까지. 아, 아쉽다. 우리 정우 할 수 있어. 자, 간다, 정우야. 공을 봐. 공을 끝까지 보면 칠 수 있어, 정우야. 봐봐. 쳐봐. 아, 아빠는 잘하지. 자, 제가 치겠습니다. 던져봐. 야, 야, 바, 바닥에다 던지면 어떻게 쳐, 아빠가.
아빠가 아까 나한테 바닥에 던져.
아니야. 자, 다시 쳐볼게. 아빠도 지금 두 번 실패. 아, 위로 좀 던져주세요. 자, 아, 세 번 실패.
난
아빠도 한 번도 못 쳤어, 지금. 자, 위로 좀 던져주세요. 홈런! 아빠 홈런. 저 화이팅! 공 잘 봐. 그렇지! 오, 홈런! 정우 홈런! 정우, 예! 잘했어, 우리 아들.
안 봤는데 했어. 안 보고.
오, 고수가 됐네.
감고 있.
야, 눈 감았는데 쳤, 홈런을 냈어? 대단한데?